시각 청각 장애인은 TV 수신료 전액이 면제됩니다. 장애인, 장애인 복지시설 및 단체는 시내 전화, 시외 전화, 인터넷 전화 통화료가 월 50%, 인터넷 이용료는 월 30%, 휴대전화 기본료 및 통화료는 35% 감면됩니다. 지하철, 전철은 장애인 본인과 동승자 1인까지 무료로 이용 가능하며 철도요금은 장애인 본인과 1인까지 할인 적용됩니다. 항공요금은 국내선에 한하여 대한항공, 아시아나항공의 감면 정책이 있고 국내 여객선 요금도 감면됩니다. 자동차 정기검사 및 종합검사 수수료와 고속도로 하이패스 통행료 50%, 그리고 공영주차장 이용 시 요금이 감면 혜택이 있습니다. 중증장애인은 도시가스 요금, 상하수도 요금 할인 혜택이 있고 전기요금은 월 최대 16,000원이 감면되며 여름에는 최대 2만 원이 감면됩니다. 고궁, 국공립박물관, 미술관, 공원 등은 입장료가 무료이며 국공립 공연장 및 공공체육시설은 50% 감면됩니다. 중증장애인은 자동차 벌금의 50%를 감면받습니다. 또한 중증, 경증 상관없이 장애인은 차량 구입 시 세금을 면제받으며 공항터미널 주차장 이용료를 감면받습니다.